아. 안녕하세요, 테리입니다. 얼마 전에 주차장에서 뭐 시멘트물인지 뭔지 떨어져 가지고 차가 아주 엉망이 됐어요. 본넷 한가운데도 그렇고 좀 많이 떨어졌는데 아, 상태가 심각해 보입니다. 세차로 좀 제거됐으면 좋겠는데 어느 정도 선에서 해결이 될지 확인해 보려고 합니다. 새똥도 맞았고 이런 거 요즘에는 거의 보험 처리 받으실 수도 있는데 저는 뭐 보험 처리 받을 상황도 안 되고 과연 그동안 코팅한 보람이 있을지 평소처럼 세차해 보면서 한번 확인해 볼게요. 평소처럼 알칼리성 세정제로 한번 불려 보겠습니다. 충분히 불려주고 일단 고압수로 한번 헹궈서 어느 정도 제거되는지 살펴볼게요. 아, 이게 물기 때문에 잘 안 보이는데 일단 자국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. 프리워시제 때문에 오염물은 많이 제거가 됐는데 이 시멘트물 자국인지 요거는 아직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이제 일이 커지는 건데 그래도 일단 본세차까지는 한번 더 보고 살펴봐야 될 것 같아요. 미트질도 평소처럼 고압수로 헹궈내고 물기까지 좀 날려서 다시 살펴보겠습니다. 아, 아직 깨끗해지긴 했는데 자국은 그대로 남아 있습니다. 근데 가운데 쪽 자국은 그래도 좀 많이 없어졌어요. 많이 없어지긴 했는데 어쨌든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알칼리성, 산성, 중성 다 사용하시는데 산성 프리워시제도 이런 워터 스팟이나 시멘트물 자국 제거하는 데도 도움이 되는지 한번 볼게요. 역시나 자국까지 제거하지는 못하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 다음에 해볼 건 이제 페인트 클린저죠. 습식 페인트 클린저로 한번 작업을 해봤는데 또 한 번에 완전히 제거되진 않고 근데 조금, 조금 완화된 게 보였어요. 저는 알 수 있어요. 일단 이걸로 반복 작업하면 될 것 같습니다.
확실히 기존 코팅의 발수력이나 이런 것들은 좀 사라진 게 확인이 되고, 코팅층에 남아있던 이런 시멘트물 자국들이 같이 제거된 걸 확인할 수 있어요. 그래도 다행히 도장면은 데미지가 없었네요. 이 정도면 그래도 양호한 겁니다. 또 코팅만 다시 해주면 되니까요. 일단 세차 마저 해볼게요. 시멘트물 제거하면서 날린 코팅도 다시 보수해 볼게요. 지난번에 사용했던 파이어볼의 천사의 눈물 코팅제로 페인트 클렌징 작업한 부분에 다시 코팅해줬어요. 사실 뭐 작업성도 괜찮고 지속력을 좀 보려고 했는데 어쨌든 시멘트물은 잘 막아줬으니까 뭐 이번에 한번 더 시공해봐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다행히 폴리싱까지는 안 해도 되고 세차만으로 깔끔하게 제거가 됐습니다. 보험 처리하실 수 있는 분들은 받으시고 저처럼 세차로 한번 제거해 보실 분들은 한번 확인해 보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으로 돌아올게요.
Have fun, turn around, turn turn around. I just wanna now and turn around, now, turn around. I just want, I wanna turn, turn around, danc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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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ance. I just want.